Just one night.
여자친구 지아가 딱 하룻밤뿐이야 라고 말했을 때 잠긴 문 밑으로 차가운 바람이 스며들어오듯 제 안에 무언가가 덜컥하고 무너지는 걸 느꼈습니다.
Then it will be your final night in this house.
3년 동안 우리는 정직함과 투명함, 그리고 존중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그녀는 머리를 묶고 화장을 새로 하고 제가 처음 보는 원피스를 입은 채 복도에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물론 눈부셨지만 동시에 낯설 만큼 멀게 느껴졌습니다. 그냥 동료들하고 하룻밤 보내는 거야. 그녀는 클러치를 챙기며 다시 말했습니다. 민준아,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 저는 깊이 생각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그 둘은 다릅니다. 지아는 예전엔 제게 모든 것을 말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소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까지도요. 그런데 지금 그녀는 그 어느 때보다 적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미소는 더 이상 눈까지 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이 울릴 때마다 그녀는 마치 시한폭탄을 숨기려는 듯이 휴대폰을 뒤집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어. 하룻밤. 그녀는 제 뺨에 키스하고 나갔습니다. 문은 그녀의 뒤에서 조용히 닫혔습니다. 문이 짊어진 무게에 비해 너무나도 조용하게요. 2시간이 지났고 4시간이, 그리고 6시간이 흘렀습니다. 11시쯤 그녀가 스토리를 올렸습니다. 어두침침한 루프탑, 유리잔이 부딪히는 소리, 웃음소리, 그리고 너무 가깝게 움직이는 사람들의 그림자. 저는 그녀의 동료들을 압니다. 그 누구도 그녀 옆의 실루엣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아직 시청하고 계시다면 좋아요를 눌러서 이 이야기가 저처럼 강렬하고 감성적인 이야기를 좋아하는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정이 될 무렵 제 안에 무언가는 이미 깨져 있었습니다. 그녀가 늦게까지 밖에 있어서가 아니라 제가 알던 그 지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새로운 버전이 나타나고 있었고 저는 초대받지 못한 손님이었습니다. 그녀는 새벽 2시 17분에 집에 돌아왔습니다. 조용히 발뒤꿈치를 들고 살금살금. 저는 거실에서 불이 켜진 것을 보고 멈칫하는 그녀를 지켜보았습니다. 민준아, 왜 안 자고 있어? 저는 고개를 기울였습니다. 내가 안 자고 있을 거라는 걸 알면서 왜 모르는 척해? 그녀는 움츠러들었습니다. 작고 죄책감 어린 움찔거림. 너 지금 유난 떨고 있는 거야. 그리고 솔직하지 못하네. 그녀는 방어적으로 팔짱을 꼈습니다.
있잖아, 그냥 재미있었어. 그게 다야. 나도 즐길 권리가 있잖아. 나는 내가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한 적 없어. 그럼 왜 취조하듯이 굴어? 취조가 아니야. 내가 사랑하는 여자가 내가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으로 변해가는 걸 알아차리고 있다고 말하는 거야. 그녀는 한숨을 쉬고 시선을 피했습니다. 민준아, 그냥 하룻밤이야. 별일 아닌 것처럼 만들어. 하지만 진실은 이미 그녀가 그 일을 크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커피를 만들며 콧노래를 부르고 휴대폰을 스크롤하고 제게 보여주지 않는 메시지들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는 그녀가 했던 어떤 말보다 더 깊이 상처를 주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갑자기 그녀는 며칠에 한 번씩 밤 모임을 가졌습니다. 옷 입는 방식, 말하는 방식, 심지어 냄새까지 달라졌습니다. 새로운 향수, 머스키하고 대담한 향, 그녀는 저를 여보 대신 민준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닌 우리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그녀의 시선은 맴돌았습니다. 무언가가 실타래처럼 한 올씩 풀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그녀는 다시 늦게 들어왔습니다. 새벽 1시 40분. 그리고 이번에는 발뒤꿈치를 들지 않았습니다. 거의 개의치 않는다는 듯이 자유롭게 걸어 들어와 하이힐을 바닥에 던졌습니다. 저는 복도에 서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 동료들하고 보내는 밤이겠지, 제가 말했습니다. 그녀의 턱이 굳어졌습니다. 그래. 맞아. 그리고 즐거웠어. 나는 살아있는 기분이었고 자유로웠어. 뭐로부터 자유롭다는 건데, 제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두려움, 죄책감, 그리고는 더 날카로운 무언가. 기대에 질식시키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으로부터. 그 말들은 어떤 따귀보다 더 세게 저를 때렸습니다. 질식시킨다고? 지아, 나는 너에게 공간을 주고, 너를 지지하고, 너를 사랑해. 어쩌면 그게 문제일지도 몰라, 그녀가 속삭였습니다. 어쩌면 나는 더 이상 그걸 원하지 않는 건지도. 너무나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아 공기가 일그러지는 듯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남아있던 모든 것을 죽이는 문장을 말했습니다. 들어봐, 그냥 하룻밤이야. 나 좀 살게 해줘. 저는 오랫동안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옳다고 느껴지는 유일한 말을 했습니다. 그럼 오늘 밤이 여기서 보내는 내 마지막 밤이라고 생각해. 그녀의 눈이 커졌습니다. 뭐? 민준아, 그만해. 너무 성급하잖아. 아니, 저는 말했습니다. 나는 솔직해지는 거야. 내가 오래전에 멈춘 바로 그거. 그녀가 앞으로 다가섰지만, 눈물이 맺혔지만, 저는 뒤로 물러섰습니다. 우리 사이의 거리는 상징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함께 만든 아파트를 둘러보았습니다. 사진들, 추억들, 그녀가 사야 한다고 고집했던 화분들. 그리고 처음으로 그녀는 그것을 잃을까봐 두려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민준아, 그녀가 속삭였습니다. 우리 이야기할 수 있잖아. 이야기하려고 노력했어, 제가 말했습니다. 내가 듣는 걸 멈췄지. 결국 그녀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아마 진짜 눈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안전망을 잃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알 수 없었지만 누군가의 감정적인 후보 선수로 존재하는 것보다 제가 더 나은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망설이며 짐을 쌌고 접은 스웨터 사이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아니었습니다. 끝으로 가기 전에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지아는 두 번째 기회를 받을 자격이 있을까요? 아니면 민준이 여기서 끝내는 것이 옳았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녀는 자정 무렵에 떠났습니다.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적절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상한 평화가 아파트에 내려앉았습니다. 뒤집힌 휴대폰에서 더 이상 비밀이 울리지 않았습니다. 윤기 나는 입술과 먼 곳을 보는 눈으로 말해지는 더 이상 반쪽짜리 진실도 없었습니다. 단지 침묵, 치유되는 침묵, 무겁지만 정직한 침묵뿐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났고 몇 주가 흘렀습니다. 저는 그녀를 차단하지 않았지만 그녀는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제게 모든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저는 다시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땀 흘린 제 모습을 좋아하지 않아서 그만두었던 일입니다. 친구들과 다시 연락했습니다. 제가 소홀히 했는지 몰랐던 제 자신의 일부를 고쳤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저는 중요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 당신 자신을 줄어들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그리고 당신에게 신경 쓰지 않게 된 사람을 잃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잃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어느 일요일 아침, 우리는 함께 찍은 오래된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머리는 제 어깨에, 제 팔은 그녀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행복해 보였습니다. 아니면 그냥 젊어 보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사진을 분노가 아닌 마무리 때문에 부드럽게 옆으로 치워두었습니다. 때로는 사랑이 싸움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문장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제 문장은 이랬죠. 그럼 오늘 밤이 여기서 보내는 내 마지막 밤이라고 생각해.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생각할 거리를 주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마음과 정신에 도전하는 더 강렬한 관계 이야기를 구독해주세요. 매일 새로운 이야기가 올라옵니다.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그것이 다였습니다. 극적인 폭발도 지저분한 이별도 아닌 마침내 말해진 조용한 진실이었습니다. 때로는 자신을 사랑하는 가장 강한 방법은 누군가가 계속해서 열어두려고 했던 문을 닫는 것입니다.